여보, 지금 깨어 있어?
어, 아직 깨어있어. 지금 거기는 점심시간이야?
어, 맞아. 실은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어느 정도 일단락됐어. 그래서 다음 주에 휴가 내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뭐? 정말?
그럼 정말이지.
와, 너무 잘 됐다. 수아도 분명히 기뻐할 거야.
그래, 항상 혼자 있게 해서 미안해.
아니야, 수아랑 같이 있으니까 괜찮아. 우리 가족을 위해서 남편이 열심히 일하고 있잖아. 게다가 남편이 해외에서 일한다는 게 왠지 멋있기도 하고 자랑스럽기도 하고. <laughs>
멋있기는 일하는 곳이 다 똑같지. 수아 돌보는 것도 여보한테만 맡기는 것 같아서 미안하고.
여보도 참, 당신은 스스로를 좀 더 자랑스럽게 생각해도 된다니까. 나 혼자서 수아 돌보는 것도 너무 신경 쓰지 마. 알았지?
여보, 고마워. 매번 그렇게 말해주는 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아, 그러고 보니까 다음 주에 수아 어린이집에서 학예회 있다고 했지? 나도 같이 보러 가도 돼?
당연하지. 수아 아빠가 아니면 누가 간다고 그래? 그리고 좀 부탁할 게 있는데, 여보가 어린이집 갈 거면 그날 나는 좀 빠져도 될까?
어? 왜?
그게 그날 갑자기 중요한 볼일이 생겨서 어떡할지 고민하고 있었거든. 여보 이용하는 것 같아서 정말 미안하지만 부탁 좀 할게.
그래? 알았어. 그럼 내가 가서 당신 몫까지 수아 사진 잔뜩 찍어올게.
미안해. 정말 고마워. 수아한테도 그렇게 말해놓을게.
괜찮아. 평소에는 당신이 더 고생하는데 뭘. 아, 그리고 사실 말 안 한 게 하나 더 있는데 아마 여보가 엄청 기뻐할 거야.
뭐? 뭔데, 뭔데?
아직은 비밀. 직접 만나서 말해줄게.
뭐야, 되게 궁금하네. 알았어, 기대하고 있을게.
왠지 엄청 긴장된다.
왜 긴장하고 그래? 생전 처음으로 수아랑 만나는 것도 아니고 영상통화도 거의 매일 했으면서.
그래도 실제로 만나는 건 오랜만이잖아. 아빠 얼굴 잊어버리거나 하지 않았을까?
괜찮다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아빠가 어린이집에 온다면서 수아가 얼마나 기대하고 있는데.
정말? 지금 어린이집 도착했어.
그래, 여보 수고 좀 해줘. 학예회 끝나고 부모 상담도 있으니까 잊지 말고 잘 부탁해.
울고 싶다.
뭐? 여보, 왜 그래?
지금 수아가 이쪽 지나갔는데 전혀 눈치 못 챈 것 같아. 내가 손까지 흔들었는데 지금은 내가 전혀 모르는 다른 아이 아빠랑 이야기하고 있어.
아, 그게 그냥 아빠인 줄 몰랐나 보지. 너무 신경 쓰지 마, 여보.
그렇겠지? 아무튼 이제 슬슬 시작할 것 같으니까 끝나고 나서 연락할게.
알았어. 잘 부탁해. 저기, 여보. 지금 같은 어린이집 친구 엄마한테서 전화가 왔는데 부모 상담하러 안 갔다면서? 왜 그랬어?
왜 그랬냐고? 내가 갈 필요 없잖아.
뭐? 당연히 가야지 무슨 소리야. 딸이 아빠 얼굴 좀 못 알아본 거 가지고 이래도 되는 거야?
딱히 내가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수아 내 친딸도 아닌 것 같고.
뭐? 지금 그게 무슨 말이야?
나도 지금 너무 놀라서 정신 나가기 직전이야. 학예회 끝나자마자 아빠 하고 부르면서 달려간 사람이 설마.
뭐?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내 쪽은 돌아보지도 않고 다른 남자한테 곧장 달려가더라. 뭔가 이상하길래 그 뒤에 화장실에서 그 남자한테 딸이 참 귀엽다면서 말을 걸어봤어.
뭐?
그러면서 차고 있는 시계가 멋지다는 둥 조금 치켜 세워주니까 술술 다 말하더라고. 들은 내용들이 정말 가관이더라. 당신이랑 8년 전부터 사귀고 있었다면서? 8년 전이라면 무려 나랑 만나기 전이잖아.
잠깐만, 뭐야? 아까부터 무슨 이야기 하는 거야?
수아 친아빠 이야기 중이잖아. 이름은 최현식이었나? 나이는 31세 배우 지망생이었다가 지금은 무직. 확실히 얼굴은 잘생겼더라. 그런데 일도 안 하는 사람이 어떻게 그런 비싼 명품 시계를 차고 다니는 걸까? 당신은 알고 있지?
설마 지금 현식 씨하고 같이 있어?
현식 씨? 그래, 같이 있어. 수아는 일단 어린이집 선생님께 맡긴 다음에 내가 수아 친아빠라고 이야기하니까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서 다 말해줬어. 아마 그 남자도 여기에서 더 입장이 곤란해지는 건 원하지 않았겠지.
그런 게 아니야, 여보. 저기 내 말 좀 들어봐.
아까부터 듣고 있잖아. 어떻게 된 거야?
현식 씨하고는 예전에 사귀었던 사이인데 학창 시절에 사고쳤던 게 들켜서 배우 데뷔를 못하게 됐거든. 그래서 내가 도와줘야겠다고 생각해서.
아, 그래. 결국 당신한테 기생해서 살았다는 거네?
지금은 그냥 친구 사이야. 친구가 곤란할 때 도와주는 건 당연하잖아. 단지 당신하고 결혼하고 나서 우연히 현식 씨 아이를 가지게 됐는데, 하지만 내가 진짜로 사랑하는 건 당신뿐이니까 사실대로 말할 수가 없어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상황까지 오게 된 거야.
아니, 우연이라는 게 말이 돼? 당신이 그 자식하고 할 거 다 했으니까 아이까지 가지게 된 거잖아.
그렇지만 현식 씨하고는 서로 사랑한다는 감정은 없었어. 그냥 둘이서 기분 전환 겸.
기분 전환? 지금 그걸 변명이라고 해? 지금까지 이런 식으로 날 속여왔다니. 당신 진짜 저질이야.
그렇게까지 말할 필요는 없잖아. 지금까지 우리 서로 도우면서 좋은 부부 사이로 잘 지내왔는데 왜 그런 식으로 말해?
피해자인 것처럼 말하지 마. 기분 나쁘니까. 그리고 수아가 저렇게 따른다는 건 내가 없는 동안 계속 집에 데리고 왔던 거지? 해외에서 계속 한국 계좌로 송금하고 있었는데 이상하게 잔고가 금방 줄어든다 싶었어. 분명히 그 자식도 같이 썼다는 거겠지.
미안해. 당신한테는 정말 잘못했어. 하지만 수아 생각해서라도 당신이 좀 이해해줘.
뭐?
언제나 혼자 쓸쓸하게 지내는 것보다는 옆에 누군가 있어주는 편이 훨씬 낫잖아.
그렇긴 하지. 아빠가 옆에 있는 편이 훨씬 좋지.
그리고 난 수아한테 현식 씨 보고 아빠라고 부르라고 한 적 한 번도 없어. 지금까지 계속 아저씨라고 불렀는데 왜 갑자기...
그거야 당연히 당신 몰래 수아한테 아빠라고 부르라고 시켰겠지. 뭐, 이제는 아빠라고 부르든 말든 상관없어. 그런 것보다 아무리 수아가 나를 아빠라고 불러도 실제 아빠는 따로 있고 지금 그 자식이 내 집에서 살면서 내 돈 쓰면서 지냈다는 사실이 너무 무섭고 끔찍해. 이런 일까지 벌이고 당신 제정신이야?
그러니까 몇 번이나 미안하다고 하잖아. 그리고 당신도 지금까지의 생활에 만족하고 있던 거 아니었어?
뭐라고?
멀리 떨어져 있어도 자신을 기다려주는 가족이라든지 상냥하고 이해심 많은 아내라든지 지금까지 내가 당신이 원하는 그런 역할 전부 해줬으니까 그걸로 된 거 아니야? 왜 현식 씨가 어린이집에 찾아갔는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현식 씨가 안 마주쳤으면 당신도 평생 몰랐을 거 아니야.
서프라이즈로 잘생긴 아빠가 나타나서 어린이집 아이 엄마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려고 어린이집에 갔다고 하더라.
어? 뭐야 그게?
화장실에서 본인이 다 말했어. 애 엄마가 안 보이긴 했지만 어쨌든 대성공이었다면서 좋아하던데? 재미있는 남편을 둬서 좋겠네, 당신.
저기 잠깐, 좀 진정한 다음에 이야기하자. 당신은 평생 함께할 파트너로서 나한테 바라는 게 있어? 내가 내 남편한테 원하는 건 안정된 수입이랑 우수한 유전자야.
유전자?
그래, 유전자! 이런 말하기도 뭐하지만 당신은 전체적으로 평범한 편이잖아. 하지만 수입은 그럭저럭 봐줄만 하거든.
그러니까 파트너 혼자서 다 못 채우는 부분은 다른 사람으로 채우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 안 해?
대체 무슨 말 하는 거야?
아이 참, 좀 더 유연하게 생각해보라니까? 당신은 수아한테 있어서 사회적인 아빠, 그리고 현식 씨는 생물학적인 아빠라는 걸로 생각하면 되잖아. 하지만 그렇게 되면 당신한테는 너무 메리트가 없으니까 나한테 당신이 원하는 걸 말해주면 나도 그렇게 되도록 노력할게. 점점 다른 형태의 가정이 생겨나고 있고 집마다 각자 사정이 있는 법이잖아. 그 속에서 서로가 잘 지낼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당연한 거 아닐까?
아니, 지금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얼렁뚱땅 넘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장황하게 말만 늘어놓지 말고 반성부터 해. 당신이 말하는 건 결국 당신한테만 유리한 이야기잖아. 앞으로도 계속 내 돈 착취하면서 살겠다는 거랑 뭐가 달라? 그리고 나랑 계속 같이 살 거라고 생각하는 것도 이해가 안 되네. 오늘이나 내일 중으로 바로 이혼 준비할 거야.
뭐?
이런 상황인데 이혼하는 게 당연하잖아.
아니 그럼 수아는 어떡하라고? 나랑 현식 씨 둘 다 일도 안 하는데 수아 어떻게 키우라는 거야?
그럼 일해. 나는 여자한테 빌붙어 사는 백수하고 남편 두고 다른 남자랑 바람 피우는 여자하고 그리고 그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 모두 다 책임질 생각 없으니까 당신하고 이혼하고 위자료도 받을 거야.
당신 정말 최악이야.
뭐? 최악?
자기 애가 아니니까 그렇게 간단하게 수아 버리는 거야? 진짜 이기적이다. 지금까지 같이 지내온 정 같은 건 아무래도 좋다 이거지? 위자료까지 주면 우리 보고 어떻게 살라고?
이게 다 당신이 뿌린 씨앗이잖아. 피해자인 척할 여유가 있으면 그 시간에 일자리라도 찾는 게 어때?
그래, 매번 그렇게 잘난 척하면서 설교하는 식이야 당신은. 일만 잘하면 뭐해? 매번 그렇게 인정 없이 구는데. 당신 그렇게 살다가는 언젠가 진짜 크게 실패할 거야.
그래, 그래. 지금은 당신 좋을 대로 이야기해.
위자료도 절대 안 줄 거야. 애초에 증거도 없잖아? 현식 씨가 나랑 수아하고 아무 사이도 아니라고 하면 그걸로 게임 끝이야. 그리고 당신도 이혼해서 혼자 쓸쓸하게 사는 것보다는 같이 사는 게 더 좋을걸? 다시 한번 잘 생각해봐. 저기, 방금 전에 해외에서 짐 도착해서 열어보니까 안에 주택 설명서하고 사진이 들어있던데 이게 뭐야?
아, 그거? 그러고 보니 해외에서 보내준다는 걸 깜빡하고 있었네. 이제 당신하고는 상관없으니까 신경 쓰지 마.
이미 봐버렸는데 신경을 쓰지 말라니.
뭐? 나 없는 사이에 택배 연 것도 모자라서 내용물까지 봤다고?
아니, 그것보다 그 집 대체 뭐야? 동화 속에나 나올 것 같은 집이던데.
해외 출장 갔을 때 발견한 집이야. 그 집 관리인하고 친해져서 아주 싸게 살 수 있었거든. 나중에 당신이랑 수아랑 그 집에서 같이 살 생각이었는데 이제 그럴 일 없으니까 다시 팔아야겠네.
뭐? 잠깐만.
뭐야?
팔지 마. 부탁이야.
뭐? 갑자기 왜 그래?
어렸을 때부터 이런 집에서 사는 게 소원이었어. 예전에도 우리 둘이서 언젠가 전원주택에서 같이 살고 싶다고 이야기한 적도 있었잖아.
어, 그랬지. 그래서.
같이 살고 싶어.
뭐? 이제 와서? <laughs> 당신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나도 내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 알아. 하지만 당신이 이 정도로 우리 가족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줄은 몰랐어. 지금까지 심한 소리 했던 거 진심으로 사과할게. 다시 한번 당신이랑 새로 시작하고 싶어.
해외에 가서 산다고 해도 당신 영어도 잘 못하잖아.
지금부터 공부할게.
그 남자하고는 어떻게 하려고?
당장 헤어질게. 나 진짜 마음 고쳐먹고 당신한테 잘할게. 당신이랑 다시 시작할 수 있다면 지금 생활은 전부 다 포기해도 좋아.
그래, 알았어. 그럼 지금 내가 있는 곳까지 와줄 수 있어?
어? 물론이지. 지금 어딘데?
지금 당신 친정에 있어.
뭐? 거짓말이지?
장인어른 장모님 엄청 화나셨으니까 빨리 오는 게 좋을 거야. 그리고 당신이 아까 말한 증거 말인데 좀 전에 같이 있을 때 증언 다 받아놓은 지 오래야. 조금만 겁주니까 전부 다 말해버리던데 이런 남자랑 사는 거 정말로 괜찮겠어? 하긴 나하고는 이제 아무 상관없지.
안 돼! 그 사람은 이제 됐어. 난 당신이 아니면 안 돼!
그래? 하지만 나는 이제 당신이 아니라면 누구라도 좋을 정도로 당신 자체가 싫어졌어. 나 아니면 안 된다니 이제 와서 무슨 소리야? <laughs> 아, 맞다. 이제 생각났네. 당신이 평생 함께할 아내로서의 조건 물어봤었지? 당신처럼 남편한테 기생하는 여자만 아니었으면 좋겠어. 그 후 제가 번 돈으로 호의호식하면서 지내던 아내와 불륜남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저는 고액의 위자료는 물론 지금까지 두 사람이 써왔던 것으로 추정되는 금액도 전부 다 청구했고 두 사람은 그 돈을 내기 위해서 쉬는 날 없이 매일매일 일해야만 했습니다. 매일 피곤해진 상태로 집에 귀가하는 두 사람에게서 이전의 다정한 모습은 사라진 지 오래였고 지금은 매일매일 서로 욕하고 싸우는 나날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수아는 전 아내의 친정에서 맡게 되었고 친부모의 다툼에 말려드는 일 없이 잘 자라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 해외로 돌아가서 혼자서 살고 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생활하는 데 불편한 점은 없습니다. 오히려 전보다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되어서 회사 내에서 평가가 올라가는 중입니다.
이대로 조금씩 전의 일들은 잊고 앞으로의 일만 생각하면서 지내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